인생이 잘 풀리고 운이 열리는 얼굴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젊은 시절 아무리 부와 권세를 누렸어도 말년이 불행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했지만 노년 시절 궁핍함은 인생에서 꼭 피해야 하는 세 가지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특히 노년기에 오는 건강과 직결돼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젊은 시절 한나라를 쥐락펴락하다시피 했으나 말년운이 좋지 않은 사례를 보면서 더욱 나의 말년운에 관심이 갑니다. 여러분, 보통 정해진 사주팔자는 바꿀 수 없다고 하지만 관상은 예외라는 것 아시나요? 관상학에 따르면 인상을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말년운이 좋은 관상은 따로 있다고 하지만 혹 그렇게 생기지 않았더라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말년운이 좋아지는 얼굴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를 불러오는 관상 만드는 방법과 말년운이 좋은 관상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내 얼굴을 짚어보시고 오늘부터라도 말년운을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말년복을 불러오는 관상 만드는 방법 첫 번째, 윤기 있는 피부입니다. 굳이 관상이 아니더라도 인상학적으로도 얼굴에 윤기가 있으면 훨씬 젊어 보인다고 하는데요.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윤기가 없고 늘어지거나 피곤해 보인다면 사람들이 좋아할 리가 없겠죠. 관상학이나 인상학이나 결국은 사람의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티나는 얼굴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앞서 말씀드린 푸석푸석한 피부, 피곤해 보이는 윤기 없는 얼굴을 가진 사람과 매칭이 되시나요? 관상학적으로도 얼굴에 윤이 나지 않는다면 절대 성공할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공한 연예인들을 티비에서 보면 얼굴에 윤이 반들반들하죠. 성공한 부자들, 유명한 정치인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피부가 반들반들 하다못해 빛이 반사될 정도입니다. 타고난 자기 얼굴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운명은 확 달라집니다. 사람의 생김새는 취향에 따라 분명 차이가 납니다. 이목구비가 그리 조화롭지 못해도 하지만 얼굴에 윤기가 나면 잘생기거나 예뻐 보이기까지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첫인상 효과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떻게든 남에게 나의 이미지를 좋게 심어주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하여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최고의 수단이 바로 윤이 나는 피부를 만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생기 있는 얼굴입니다. 지인을 만나면 이런 말 한 번씩 하시죠. 무슨 일 있어? 얼굴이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 얼굴이 폈네. 무슨 좋은 일 있어? 이렇게 얼굴에는 우리의 마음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또 사람을 보고 끼가 많아 보인다거나 공부를 잘하게 생겼다거나 착해 보인다거나 이건 역시 얼굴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활기차고 자신감이 있다면 이 또한 얼굴에 반드시 나타나게 되겠죠. 이처럼 상학에서도 생기가 있는 얼굴, 사기가 있는 얼굴이라고 구분하는 것입니다. 항상 긍정적으로 모든 것을 좋게 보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얼굴이 푹 삭아 있는 사람과 친해지고 싶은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운은 항상 자신의 마음에 의해 만들어지고 이 마음은 좋은 운이 생성될 때 가장 먼저 얼굴에 나타난다 하여 상학에서는 운이 다해지는 사람, 운이 하강하는 사람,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사람은 미간과 이마, 광대가 탁해진다고 하고 운이 살아나고 번영할 사람은 그곳에서 빛이 난다고 합니다. 되도록 나쁜 마음을 떨쳐버리셔야 이렇게 얼굴에 생기가 생겨 여러분의 운이 트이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미간을 피셔야 합니다. 관상학에서 미간은 행운이 들어오는 통로라고 했습니다. 미간을 찡그리면 대문을 잠그는 것과 같아 행운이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미간에 주름이 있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엄지손가락으로 미간을 문질러 펴줘야 합니다. 그러면 뭉쳐진 근육이 풀리면서 어느 순간 미간이 환하게 펴지게 됩니다. 또한 근본적으로 미간을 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웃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좋은 행동을 하면 자연히 미간이 펴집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즐거움을 부여해 웃으셔야 됩니다. 또 항상 상대에게 은은한 미소를 띄우셔야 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웃음을 띤 얼굴이 그렇지 않은 얼굴보다 호감도가 훨씬 뛰어나다고 수도 없이 발표되었는데요. 이것이 운을 얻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즉 미간을 펴야 인생도 펴집니다. 네 번째는 입꼬리를 올리셔야 됩니다. 입은 모든 물길이 모이는 바다이고 입술은 바닷물을 가두는 제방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제방은 물보다 높이가 높아야 합니다. 입꼬리가 위로 향하는 것은 제방이 물보다 높아 물이 넘쳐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입꼬리가 처지면 제방이 터져 물이 넘쳐 흐르는 것과 같지요. 평소 좋은 생각을 하고 자주 웃으면 볼 근육이 발달해 양쪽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과 우울한 마음을 가지면 볼 근육 대신 이마와 미간에 부정적인 근육이 발달하게 됩니다. 따라서 입꼬리가 처지고 이마와 미간에 주름이 생겨 부정적인 사람이 됩니다. 입꼬리를 올리면 행운을 머금고 있어 행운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됩니다. 말년운을 부르는 관상 만드는 방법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관상학자들이 말하는 나쁜 운을 좋은 운으로 바꾸는 개운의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항상 편안한 마음으로 사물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생각하는 것. 그렇게 하루 이틀 정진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관상이 바뀌게 되고 결국 운명까지도 바뀌게 됩니다. 화와 복은 문이 따로 없으며 오직 사람이 스스로 불러들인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얼굴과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이를 습관화한다면 분명 좋은 운이 들어올 것이며 부귀와 공명 또한 얻게 될 것입니다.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의 운은 좋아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얼굴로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천재 관상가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관상에서는 시종일관 얼굴 하나만으로 사람의 성격과 미래를 점쳤고 그것은 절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과연 내 관상은 어떨까? 평소 이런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관상학에서는 인간을 소우주로 봅니다. 그래서 겨우 눈, 코, 입이 들어가는 작은 얼굴 속에도 하늘, 땅, 별, 해 등을 의미하는 부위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조화롭고 자연스러워야 세상이 잘 흘러가듯 얼굴도 각 부위가 조화롭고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아야 좋은 관상인 것인데요. 그렇다면 복 있는 관상, 장수하는 관상은 무엇일까요? 먼저 이마입니다. 관상학에서 하늘을 뜻하는 것은 사람의 이마입니다. 그래서 이마가 훤하게 넓고 두상이 둥글면 하늘의 기운을 잘 받았다고 봅니다. 하늘의 기운은 조상의 음덕을 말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많은 것을 타고났다는 말입니다. 이마가 잘생겼다면 초년에 큰 어려움 없이 재능, 건강, 재물, 강한 정신력 등을 물려받았다고 봅니다. 이마 가장자리의 생김새도 중요합니다. 이마의 가장자리를 조상의 복덕을 받는다고 하여 복덕궁이라고 부르는데 그 부위가 머리카락으로 덮이지 않고 훤하게 열려 있어야 좋은 관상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눈입니다.
관상학에서는 왼쪽 눈을 해, 오른쪽 눈을 달이라고 봅니다. 눈이 지혜를 뜻하며 해처럼 밝게 빛나고 눈동자가 검으면 지혜로운 관상이라고 합니다. 만약 좋은 이마를 타고났어도 눈에 힘이 없고 흐리멍덩하다면 소용이 없습니다. 조상에게 좋은 음덕을 받았더라도 지혜가 없어 그것을 다 날리는 꼴인데요. 유력 인사들을 보면 하나같이 눈빛이 강하고 밝게 빛납니다. 또 눈과 눈썹은 멀수록 좋고 눈썹이 높으면 출세와 명예가 높아집니다. 눈썹이 진하면 체력이 좋으며 말년에 문서복과 부동산복이 늘어납니다. 또 눈썹이 좋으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므로 어려움을 잘 극복하는 다복한 말년이 예상됩니다. 그 다음은 코입니다. 코는 산과 같습니다. 높은 산맥처럼 힘있게 우뚝 솟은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오장육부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실하고 풍대한 코가 좋은 코라고 보는데요. 장수하는 어르신을 보면 대부분 코가 큽니다. 코가 작다는 것은 오장육부가 약하게 태어났다는 뜻이고 수명이 짧을 수 있으므로 건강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코가 크고 높으면 자존심이 강하고 스스로 무엇을 하고자 하는 욕구도 강합니다. 다음은 광대뼈입니다. 코가 산이라면 광대뼈는 바위를 뜻합니다. 덩그러니 우뚝 솟은 산은 모진 풍파를 맞지만 양옆에 바위가 있으면 덜한데요. 코가 자신이라면 광대뼈는 옆에서 도와줄 조력자입니다. 배우자, 가족, 친구, 이웃, 직장 동료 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코 못지않게 광대뼈의 모습도 중요합니다. 관상학에서는 광대뼈를 광골이라고 하며 이 광골이 둥글고 앞으로 발달되어야 좋다고 봅니다. 만약 광대뼈가 옆으로 발달하면 코와 멀어지는 형상이어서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코가 높고 광대뼈도 적당하게 발달해야 가정도 편안하고 사업도 번창하는 좋은 관상입니다. 다음은 입입니다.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도톰하고 입이 크면 좋은 관상입니다. 입술이 도톰하고 뚜렷하면 말년운이 좋다고도 합니다. 입꼬리가 약간 올라가도 좋은 관상인데요. 이마가 의미하는 조상의 음덕을 그릇으로 고스란히 바치는 꼴이기 때문입니다. 올라간 입꼬리는 조상의 음덕을 말년까지 두고두고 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중이 길면 수명도 길고 말년이 편안하며 자손도 번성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인중이 길면 인내심도 강합니다. 인중이 좁고 짧고 얕은 사람은 그릇이 작고 이해심이 부족합니다.
말년의 기력이 약해져서 건강 관리를 잘해야 하고 자식과의 연이 적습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에 입이 빈약하다면 웃을 일이 없다고 하여도 꼭 많이 웃기를 바랍니다. 입은 중년과 말년의 모든 복을 담는 그릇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턱입니다. 턱은 나의 인생을 떠받쳐주는 역할을 하고 재산을 모으고 축적하는 곳인데요. 땅 부자 중에는 턱이 잘 발달된 사람이 많습니다. 약간 각진 듯 둥근 턱이 좋은 턱으로 여겨집니다. 턱의 두께는 살이 많으면서 탄력이 있어야 좋고 턱 주위가 둥글어 마치 유자형처럼 풍만하고 여유 있게 보이는 턱이 좋은 턱입니다. 턱은 집터와 같기 때문에 좌우 아래가 넓고 크고 두껍고 단단할수록 좋습니다. 이런 턱은 노년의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고 아랫사람들이 잘 따르게 됩니다. 관상학에서는 턱은 노복궁이라고 하며 주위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믿고 따르고 도와주느냐를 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턱이 넓고 크면 내가 부릴 수 있는 사람, 나를 따르는 사람이 많다는 의미가 됩니다. 즉 한마디로 아랫사람의 덕이 있고 자녀도 효도하게 됩니다. 반면 턱이 좁고 작으면서 약하면 내가 부릴 수 있는 사람, 나를 따르는 사람이 없어 어떤 일이든 나 혼자 해야 합니다. 또한 뺨 아래가 움푹 파였거나 뾰족하면 경제적 어려움을 겪으며 주위 사람들이 나에게서 멀어져 외로워집니다. 이마가 다소 어둡고 좁고 탁하더라도 코와 광대뼈 그리고 턱이 둥글게 잘 발달돼 있다면 유년기의 생활은 비록 어렵게 보내도 중년기 이후의 삶은 좋아집니다. 다음은 귀입니다. 귀는 크고 작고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윤곽이 뚜렷하고 뾰족하지 않은 둥근 귀, 두꺼운 귀를 좋은 귀로 봅니다. 귀의 윤곽이 뚜렷하다는 것은 그만큼 의지력도 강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일을 추진한다는 말인데요. 또한 귀가 둥글면 총명하다고 여깁니다. 귀가 뒤집어진 사람은 자존심이 세거나 욕심이 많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신의 삶과 인품이 얼굴을 통해 나타나게 됩니다. 얼굴은 인생의 성적표입니다. 늙을수록 얼굴에 웃음이 그려져야 합니다. 그래야 좋지 않았던 인상도 좋은 관상으로 바뀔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나이 들어 얼굴에 짜증과 불만, 우울을 담고 있다면 여러분 인생의 낙제점을 모두에게 공개하는 것이 됩니다.
이만큼 살아왔으니 마음은 이만큼 넓어지고 따뜻해졌다는 것을 우리는 얼굴의 표정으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말년복을 불러오는 관상 만드는 방법을 꼭 실천하셔서 먼 훗날 여러분의 얼굴에 그려질 모습들이 따뜻하고 넉넉하기를 바라봅니다. 사람의 운명을 과연 어떤 것이 갈라놓겠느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아주 작고 사소한 무언가가 변화를 만들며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여러분의 운명은 좋아질 수 있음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